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더 3장 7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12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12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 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만의 음모가 구체화되는 장면입니다. 온 유다 백성을 죽이기 위해 제비 뽑아 날을 잡고 법을 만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과정에서 하만 혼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제국 전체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만이 제비 뽑는 걸로 시작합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대민족 전체를 죽일 생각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날을 정해 도륙하려 합니다. 제국 전역에 시행돼야 하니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했을 겁니다.
어쨌든 유대인들이 대비할 시간도 벌은 셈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하만은 제비를 뽑는데 제비를 부르라고 합니다. 이는 에스더서에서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기에 눈여겨볼 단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하만은 이를 홀로 한 것이 아니라 7절에 무리 앞에서 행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증오를 공공연히 드러내는 겁니다. 하만 밑에 있는 여러 관료들이 여기에 줄을 섰을 겁니다. 이어서 하만이 왕에게 갑니다. 왕에게 유대민족에 대한 고발을 합니다. 그 내용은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키고 사는데 이를 왕의 법률과 어긋난다고 공격하는 겁니다. 실은 자신이 인사를 못 받아서 그런 건데 이를 율법의 문제로 만드는 겁니다. 거기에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는데 9절에 보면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금고에 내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왕의 입장에서는 말을 안 듣는 민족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이득을 얻는 셈이기도 합니다. 왕의 입장에서 괜찮은 조건을 제시한 셈입니다. 아마도 하만은 유대민족을 제거하면서 그들의 재산을 압수할 생각이었을 겁니다. 그러니 은 1만도 자기 돈이 아니라 유대인에게서 뜯어낼 계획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왕은 은에 대해서는 거부하고 나머지는 하만의 의견대로 시행하게 합니다. 그 내용이 12월에 하루 동안 유다인을 죽이고 그 재산을 탈취하라는 법으로 구체화됩니다. 그 내용이 제국 내 모든 민족에게 전해지게 됩니다. 그 결과 수산성이 어지럽다는 진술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산성의 반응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하만과 모르드개 행동에 따라 반응이 달라집니다. 어찌되었든 성이 소란스러워지는 것으로 본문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만은 자신의 혐오를 법과 제도를 통해 구체화합니다. 그 과정에 왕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경제 문제로 바꾸어 버립니다. 이처럼 미움은 구체화될 때 감정에서 시작되어 법적인 문제로, 경제적인 문제로, 민족적인 문제로 나타나게 됩니다. 혐오의 문제는 늘 그렇게 나타납니다. 서구에서는 마녀 사냥이 그러했습니다. 또는 이단 재판이 그러했습니다. 홀로 사는 여인 또는 마을에서 소외된 여성을 마녀로 몰았습니다. 물론 그들 중에 진짜 마녀로 활동한 사람, 그 당시에 미신을 숭배한 사람도 있겠지만 대체로 종교재판이나 마녀 사냥은 억울한 사람들을 마녀로 또는 이단으로 몰았습니다. 그렇게 재판에 넘기면 온갖 고문 끝에 죽입니다. 자백을 얻어냅니다. 그리고 그들의 재산은 재판과 관련된 사람들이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단 재판이나 마녀 사냥이 계속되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일들은 사람들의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소수자에 대한 혐오, 그들에 대한 감정이 경제적이고 법적인 모습으로 구체화되는 겁니다. 미국의 청교도도 그러했습니다. 우리는 미국의 청교도 정신만 떠올리지만 그들도 마녀 사냥을 했습니다. 특히 세일럼의 마녀 재판이 유명합니다. 1692년 어느 청교도 목사의 고발로 시작되어 19명이 사형을 당하고 1명이 고문으로 죽었습니다. 별다른 증거 없이 재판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녀로 몰린 사람들이 교회에 안 나오던 노파, 노예 출신 하녀, 구걸하던 여자처럼 그 시대의 약자들을 마녀로 몰았던 겁니다. 이처럼 악인들은 미움이나 혐오의 감정을 구체화시킵니다. 그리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걸려 넘어지게 만듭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에도 특정 집단을 미워하도록 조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역과 지역이 서로 미워하는 것, 이건 오래되었습니다. 서울과 지방이 부딪히게 만듭니다. 남자와 여자가 대결하게 만듭니다. 나라와 민족 간의 미움을 조장합니다. 일본에 가면 서점에 혐한 코너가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미워하는 것이 일종의 산업이 된 것이죠. 요즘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민족을 미워하는, 중국을 비롯해 다른 민족을 미워하는 일들이 점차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소수자에 대한 차별과 혐오, 이런 것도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거기에는 법과 제도가 함께 가게 될 것이고 그 속에는 이권이 얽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들은 이런 미움에 사로잡혀서는 안 됩니다. 미움을 퍼뜨리는 일에 함께해서 안 됩니다. 오늘날 온갖 미디어에서 미움을 퍼나릅니다. 교회 내에서도 공공연한 미움을 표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 부름받았지 미워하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닙니다. 이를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하만은 자신의 미움을 온 나라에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미움으로 그는 죽게 될 것입니다. 미움을 퍼뜨리는 자, 혐오를 부추기는 자는 스스로 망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미움에 속지 않고 사랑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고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님을 닮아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의 악한 자들이 미움을 쏟아내고 자기들의 악을 법과 제도로 이권의 문제로 만들어갈 때에 이를 단호하게 거부하게 하여 주옵소서. 거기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가득한 혐오가 사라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나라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그 사랑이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지역과 캠퍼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혐오의 하수인이 아니라 사랑의 사도 되게 하사 그 사랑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센터 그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상주 수련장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모이는 자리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중고등부 학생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저들이 학교와 학원을 오갈 때에 주님께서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삶 가운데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일꾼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병상에 있는 자들, 연약한 지체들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물질의 문제로 고통받는 자들에게 주님 필요한 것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태의 열매를 놓고 기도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저들에게 복된 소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 저들의 진로의 문제 그리고 결혼의 문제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손을 복되게 하사 그 손으로 감당하는 모든 일에 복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